실적 관련된 종목들 묶어서 쭉 한번 체크해 보시죠. 이날 시장에서 개별 종목들이 실적 발표에 따라 움직임을 보였었는데요. 우선 넥센타이어 기대치를 상회하는 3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한국과 유럽 시장에서 판매 물량이 증가했고요. 판가와 환율이 오른 것 또한 긍정적으로 작용했다고 합니다. 또 롯데관광개발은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기록했습니다. 3연속 실적 서프라이즈 달성에 성공하면서 넥센타이어와 롯데관광개발은 각각 8%, 6%대 오름세를 보였습니다. 반면에 어닝쇼크를 기록한 종목 바로 달바글로벌입니다. 신제품 마케팅비 그리고 운반비 증가 등의 영향을 받으며 20% 넘게 밀려난 모습이 확인이 됐고요. 또 LIG 넥스원 실적 개선에 성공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프터마켓 안에서는 하락 전환했다는 점 체크해 가시죠. 그리고 카카오가 지금 실적을 발표했네요. 3분기 영업이익 2,080억 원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 11% 넘는 좋은 성적을 받아들었다는 점까지도 한 가지 체크해 가시죠. 이렇게 실적 관련해서요. 좋은 실적 나온 기업들의 오름세 혹은 또 실적 발표 이후에 오히려 내림세까지도 다음 주 시장에서 어떻게 될지 한번 체크해 보셔야겠고요. 그렇다면 우선 프리마켓 안에서 움직이는 종목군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부터 점검해 보시죠.